안녕하십니까. 매림역사문화TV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과 같이 의논했던 동북공정에 대한 논문이 마무리가 되어서 이제 논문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수백 편의 동북공정 논문이 있었지만 그동안 동북공정의 실상, 동북공정의 역사 논리를 다룬 논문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중국 편을 드는 논문도 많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동북공정이 미치는 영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문이 많이 나왔지, 실제 동북공정이 어떻게 마무리되었고 그것이 한국 역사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적나라하게 쓴 논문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눈치를 보는 분들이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논문 속에 여러분들 중국이 동북공정을 하면서 어떤 논리로서 한반도, 여러분들 옛날에 기억하시죠? 보면 시진핑 주석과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었다는 거, 이 논리가 여러분들 어떻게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중국의 국정교과서까지 이제 완전히 표기돼 가지고 게임이 말 그대로 중국에서는 그대로 이제 게임 오버라고 이제 판단하겠죠. 이렇게 됐는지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최초로 논문으로 등재를 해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보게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이 내용을 공개를 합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이 논문은 읽으셔야 됩니다. 이 논문을 읽지 않고 동북공정이 무엇인지 TV에 나와가지고 동북공정이 뭘 하는 인간들 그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동북공정의 실제 이야기를 안 합니다. 속내를 안 드러냅니다. 왜? 그것은 대단히 역사전쟁을 각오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동북공정의 학자들 절대로 TV에 나와서 그런 말 자체를 안 하니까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동북공정의 실체가 아닙니다. 이번 논문에는 한국 사학계에서 다루는 것을 대단히 꺼려하는 동북공정의 실체 논리를 이번에 다 여기다 실었습니다. 그리고 왜 지금 주변 국가에 이제 그런 역사 논리가 계속 이제 부각이 되는지 이런 부분도 이번에 공개를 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그동안 매림역사문화TV 보신 분들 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 이번 논문 보시면 동북공정의 논리가 핵심이 무엇인지, 앞으로 한국사에 어떤 영향을 줄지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다 캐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반드시 보시고요. 오늘 이 시간은 논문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내용이 바로 우리나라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2012년 미 의회에 보낸 CRS 보고서입니다. 북한이 고조선이고 거기에 한사군이 있었다고 명확하게 이렇게 표기를 해가지고 미국 정부에서 우려하는 한반도 북부가 중국 땅이라고 주장하는 동북공정의 논리, 이것이 맞는지를 우리나라 학계에 물어왔는데 우리나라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그 논리가 맞다고 여러분들 보고서가 갔습니다. 자, 이런 일이 왜 일어났을까요?
자, 그리고 동북아 역사전에서 그렸던 47억 지도에 조조의 후손이 세웠던 조위가 우리나라 경기도까지 영토라고 이렇게 지도를 그렸습니다. 저 지도를 그려가지고 출간을 했는데 결국은 폐기가 됐죠. 그러면서 저 이야기는 절대로 하지 않고 한사군 이야기도 하지 않고 독도 문제만을 계속 우리나라 학계에서 부각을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이 국민들에게 알려지면 진짜 말 그대로 치탄에 지탄을 받고 진짜 대단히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지도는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역사계에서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독도에 점을 찍었다는 것만 계속 강조하면서 뭐 유사사학자들이 이 지도를 폐기시켰다라고 지금도 떠드는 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 지도에는 47억 지도에는 우리나라 경기도까지가 위나라 영토라고 틀림없이 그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 신문으로 보셨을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 동북아 역사전에서 똑같은 논리, 그 논리로서 또 뭐가 나왔냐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동영상을 1억을 주고 동영상을 제작했는데 한반도 북부는 중국 땅, 한나라 땅이었고, 그리고 우리나라 충청도까지가 위나라 땅이라고 동영상을 제작해서 계속 국립중앙박물관을 찾는 국민들에게 이 영상을 보게 만들었습니다. 결국은 이것이 신고가 이루어졌고요. 책임자가 나와서 실수였다고 변명을 했지만 절대로 실수가 아니죠. 여러분들 이번에 이 논문을 읽어보시면 저 지도는 계속 앞으로 우리나라 아마 박물관이라든지 책에 저 내용이 계속 시사라든지 도사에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시도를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번에 논문에 정확하게 그 이유를 밝혀놓았습니다. 자, 지금의 여러분들 보시는 지도는 중국의 국정교과서 지도입니다. 자, 국정교과서 지도에 한반도 북부에 여러분들 보시면 연나라 장성과 진나라 장성이 왔다고 표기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한나라 땅이 중한반도 북부라고 정확하게 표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진나라 영토까지, 그리고 위나라, 진나라 영토가 북한을 차지했다고 지도가 그려졌습니다. 자, 결국은 한반도 북부는 단군 조선이 없었기 때문에 위만조선 한사군이기 때문에 결국은 한반도 북부는 한나라, 위나라, 진나라의 영토였다고 이번에 중국의 국정교과서가 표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번 논문에는 자, 이렇게 동북공정을 하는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들 역사에 대해서 논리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사료를 정확하게 공개를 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저 논리를 만들 수 있었느냐, 이런 것을 여러분들은 다 아셔야 됩니다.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논문을 반드시 읽어보시고 동북공정의 논리를 아시고요. 그리고 TV라든지 나가지고 동북공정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하는지를 반드시 지켜봐야 됩니다. 이 이야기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왜? 동북공정의 실체를 국민들이 모르게 하려는 겁니다. 알면 뒤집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돕기 위해서 각 주에 관련된 사료를 전부 다 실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중국은 동북공정을 마무리했는데요. 자, 그리고 중국 한반도 북부는 중국 땅이라고 다 표기 끝났는데 과연 한반도 북부에서 머물까요? 한반도 남부는 어떻습니까? 지금은 임나, 가야는 임나라고 만들어 놨잖아요. 일본 땅이었고 한반도 북부는 중국 땅이라는 논리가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 논문에는 뭐가 나오냐면 바로 이 여러분들이 뭐 잘 모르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는데 보면 2023년 한국의 금인정 교과서의 고조선 영토가 한반도 북부라고 모든 교과서에 그려져 있고 한반도 남부는 고조선이 아니라고 금인정 교과서에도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논리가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뭐 여러분들 이번에 논문에 공개를 했습니다. 1920년 조선 총독부 국정교과서 내용이었다는 것을 이번에 논문에 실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동북공정, 중국이 동북공정한 배경은 뭐냐면 이미 100년 전에 조선 총독부가 만들어 놓은 논리였다는 것을 이번에 자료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북공정은 어때요? 중국을 미워하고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은 이 내용을 그대로 이용을 해가지고 자기들 역사 영역으로 코 안 풀고 중국의 역사 영역으로 다 흡수를 했습니다. 누가 만들어 놓은 거요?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자, 동북공정의 논리는 뿌리가 어디냐? 바로 조선 총독부가 이미 100년 전에 조선은 독립은 영원히 없고 일본의 영원한 식민지라고 생각하고 만든 논리였습니다. 자, 이것이 100년 전에 여러분들 조선총독부 국정교과서 심상수학 국사 보충교재에 그대로 다 실려 있습니다. 교육 지침까지 다 실려 있습니다. 자, 이것이 어때요? 이 논리가 자, 영원히 조선은 일본에서 벗어날 줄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친일파가 많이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조선 총독부의 그때 조선사는 뭡니까? 조선은 영원히 독립을 못하게끔 그런 논리 속에서 조선사를 썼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조선이 광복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광복 후 한국 사학계는 조선 총독부가 만드는 논리를 그대로 계승하고 더욱더 어떻습니까? 고착화를 시켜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북한 평양에 낙랑군이 있다고 국민들을 세뇌를 시켜왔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나라 사학계는 끝날 줄 알았죠. 이것이 설마 동북공정이라는 그런 논리로서 중국이 이 내용을 이용할 줄은 우리나라 학계에서 아무도 생각지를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중국은 동북공정을 진행하면서 한국 사학계가 조선 총독부에서 정해놓은 이 논리를 그대로 계승한다는 것을 알고 이번에 동북공정을 하면서 그대로 국정교과서에 표기를 했습니다. 누가 주장한 내용요? 한국의 사학계가 주장한 내용을 그대로 동북공정으로 동북공정화시켜서 중국의 국정교과서에 그대로 실었습니다. 자, 이래 놓으니까 우리나라 역사학계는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한국 사학계에서 동북공정 논리, 대응 논리는 제로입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 동북공정에 대해서 연구 논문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대응 논리가 동북공정이 어떤 논리에서 만들어졌고 어떻게 대응해내지 논문을 보시면 전부 다 개판입니다. 실제 여러분들 이번에 논문에 제시된 평양 낙랑군설이 얼마만큼 동북공정의 핵심 논리인지를 이 내용을 우리나라 학자들이, 특히 강단사학자들이 논문을, 동북공정 논문을 많이 썼고 동북공정 연구가라고 TV까지 많이 나와서 떠든 사람이 그 사람들 논문에는 뭐냐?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공개한 이 자료가 안 실렸습니다. 전부 다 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한국 사학계는 어떻습니까? 동북아 역사재단처럼 차라리 동북공정 논리가 한국 사학계 논리이기 때문에 동북공정이 맞다라는 쪽으로 옹호하는 지도와 지도를 그려버리든지 이런 쪽으로 갑니다. 우리나라 사학계도 자기들이 만든 논리이기 때문에 동북공정 논리가 맞다는 식으로 계속 작업을 해가지고 해외 학자들, 한국학을 하는 학자들까지 어떻습니까? 물을 들이가지고 그 양반들이 논문을 쓰게 만들어가지고 한반도 평양에 낙랑군이 있다고 논문을 쓰게 만들고 있는 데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여기서 머문 것이 아니라 이번에 도사라든지 시사, 전라도사라든지 뭐 부산시사, 김해시사라든지 이런 쪽에 보면 어떻습니까? 이런 내용을 살짝 살짝 잡아넣어 가지고 관련 내용을 기술을 했습니다. 특히 제 유튜브 보시면 부산시사에 뭐가 나오느냐, 바로 한반도 북부가 위나라 땅이라는 내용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대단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이 논문을 반드시 보셔야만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도라든지 시의 앞으로 역사책이 나올 때 무엇이 잘못된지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다 짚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 논문의 논리를 모른다면 절대로 동북공정을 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동북공정은 중국이 고구려 발해 역사 과정한 거 아닙니다. 한국사 전체가 중국의 속국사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속국사는 뭐죠? 식민지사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이 논문을 보시면 동북공정의 모든 내용을 해부를 해놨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북공정 극복을 위한 당면과제 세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여러분들 논문 속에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더 이상 늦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동북공정의 실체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앞으로 지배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이 논문을 읽어보시고요. 같이 대응 논리를 시민운동, 국민운동으로서 같이 벌려나갈 수 있게끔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매림역사문화TV 제작 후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낙엽이 지면 본격적인 답사가 진행되니까요. 여러분들 영상으로만 보지 마시고 같이 현장 속에서 우리 역사의 흔적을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직접 이렇게 답사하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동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제작하는데 자료라든지 모든 것을 많이 제공해 주신 우리 시민, 우리 역사학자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변 분들께 많이 알려주시고요. 지금 이 시대에 역사 유튜브라면 반드시 무엇을 다뤄야 될지 아마 이제 매림 역사문화TV를 보신 분들은 많이 느끼실 겁니다. 가장 시급하고 당연 과제는 바로 동북공정과 가야 임나 문제입니다. 조선 총독부가 100년 전에 설계해 놓은 모든 내용이 다시 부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의 선진국으로 들어갔다지만은 역사의 문화에 대해서 아직까지 그 실체를 잡아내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민족의 정체성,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역사 정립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 소개 부탁드립니다.